안녕하세요. 주원그룹입니다. 요즘 길거리를 보면 고깃집, 분식집, 식당까지 프랜차이즈 가맹점이 많습니다. 600곳 이상 기업 물류를 담당하고 있는 주원그룹은 유명 프랜차이즈 기업의 물류 또한 담당하고 있습니다. 주원그룹은 기존의 기업 관리팀을 확대해서 기업 지원팀으로 개편했습니다. 고객사 화주사의 성장은 곧 주원그룹의 성장과 직결되기 때문에 차별화된 물류 시스템 및 인프라로 물류 및 배송 운영을 철저히 관리하고 해당 프랜차이즈들의 사업이 더 성장할 수 있도록 회사 홍보 및 가맹사업까지 지원합니다. 경험 많은 직원, 내일 같이 하는 배송 직원 구하기 어려우시죠? 경험 많은 물류회사가 내일 같이 고객사의 사업 확장에 함께 하겠습니다.